세상의 모든 절세, 이번 주 주목해야 할 절세 뉴스 탑쓰리로 문을 열겠습니다. 첫 번째 절세 뉴스입니다. 십이월 결산법인은 이달 삼십일 일까지 법인세 중간예납세액을 신고 납부해야 합니다. 법인세 중간예납 대상 법인은 사십사만 팔천 개로 지난해 사십이만 구천 개 법인 대비 약 만 구천 개가 늘었습니다. 단 올해 신설법인, 이자소득만 있는 비영리 법인, 올해 상반기 사업 실적이 없는 법인은 중간예납 세액 대상에서 제외됩니다. 또한 직전 사업연도 중간예납 계산세액이 삼십만 원 미만인 중소기업 법인도 납부 의무가 면제됩니다. 중간예납 신고 납부 대상 법인은 국세청 홈택스를 통해 전자신고를 할 수 있으며 직전 사업연도 법인세의 이분의 일을 납부하거나 올해 상반기 영업실적을 중간결산에 납부하는 중간결산 방식 가운데 하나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정부가 집값의 호가를 조작하거나 담합해 가격을 끌어올리는 등 부동산 시장을 교란하는 행위에 대한 처벌을 법제화하는 방안을 추진 중입니다. 최근 부동산 카페나 에스엔에스 등을 통해 시장을 교란하는 행위가 빈번해지면서 국민 경제에 악영향을 미치고 있어 이를 감시하고 통제할 범정부 감독기구의 출범을 계획 중이며 이르면 연말 출범 예정으로 검찰, 경찰, 국세청, 금감원 등 사정기관에서 대규모 파견을 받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마지막 뉴스입니다. 오는 이천이십일 년부터 지방세를 납부할 여력이 있는데도 납부하지 않고 버티는 고액 상습 체납자는 한 달간 유치장 신세를 지게 될 전망입니다. 행정안전부는 고액 상습 체납자에 대한 제재 실효성을 제고하기 위해 이 같은 내용을 담은 지방세 징수법 일부 개정 법률안을 입법 예고한다고 밝혔습니다. 개정안에 따르면 체납된 지방세의 납부 능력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정당한 사유 없이 삼 회 이상, 일 년 이상 체납하고 체납 금액의 합계가 일천만 원 이상인 경우 법원 결정에 따라 체납된 지방세를 납부할 때까지 최대 삼십 일까지 유치장 등에 유치하는 감치제도가 도입됩니다. 자, 세무사님, 국무회의에서 민간임대주택특별법 개정안이 통과가 되면서 민간등록 임대주택 제도를 사실상 폐지하는 절차가 마무리가 됐는데요.
음.
십팔 일자로 공포가 되면서 시행되었습니다. 근데 이 등록 말소 때는 종부세 부과 대상이라고요?
네, 우선 사 년짜리 임대주택 사업자 등록을 했던 건에 대해서는 없어지고 아파트 같은 경우는 이제 신규 임대주택 못한다.
음. 네.
그리고 신규로 하시는 분들은 이제 십 년 이상 장기로 등록을 하셔야 되고요.
네.
물론 이 임대사업자가 유지되는 기간 동안에는 사실 뭐 종부세 합산 배제라든지 뭐 법인세, 소득세, 세제 감면 이렇게 혜택에 대해서는 그대로 유지는 되지만 등록기간 말소가 끝나게 되면 그때부터는 그동안 받았던 세제 더 이상 혜택 받을 수 없다라고 이제 발표가 됐고요. 하나 더는 의무 임대 기간, 그 동안보다 좀 짧은 기간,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분의 일 이상만 의무 임대를 해준다면은 기존 했던 뭐 양도세 중과가 되는 부분에 대해서 배제를 해준다거나 요거는 혜택을 주는 것으로 발표가 됐습니다.
네. 네.
이거는 다행인데 저희 지금 안타까운 상황은 사실 팔 년 이상 임대를 했을 때 추가 이 년 정도 더 이렇게 임대를 하게 되면은 저희가 장특공제 칠십 퍼센트를 해줬고요.
네. 네.
양도세도 어 일단 백 퍼센트 감면을 해주는 혜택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규정에는 팔 년 임대 기간이 끝나고 나면 추가 이 년에 대해서는 임대를 못하게 되는 상황이 됐어요. 그렇기 때문에 자의가 아니라 타의에 의해서 의무 임대 기간을 채우지 못하게 된다면 사실 이거는 법안 발의 전에 이미 해주겠다고 발표한 내용임에도 불구하고 이런 분들은 앞으로 큰 불편 상황을 겪게 될 것 같아서 좀 이거에 대해서는 세제를 이렇게 만드는 게 맞는지라는 좀 의문점이 드는 상황이 됐습니다.
네. 네, 그렇군요.
음.
아마 우리 시청자분들께서도 아, 내가 고민하고 있는 상황이다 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요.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저희 세상의 모든 절세로 전화 주시면 우리 세무사님께서 친절하게 또 상담을 해주시도록 하겠습니다.